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72편 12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시편 72편 12절로 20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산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마지막 20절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 말은요, 이 다윗이 쓴 시의 내용이라기보다는 이 시편 72편을 편집한 사람이 마지막에 다윗의 시에 덧붙여 놓은 것으로 여겨져요. 근데 어쨌든 어제 말씀처럼 계속해서 왕을 위한 시지요. 솔로몬을 위한 시예요. 그는, 왕은, 솔로몬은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는 사람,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에게 생명을 구하며 그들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는 정말 좋은 왕, 인자한 왕, 사랑이 많은 왕, 정의로운 왕, 그런 왕이 될 것이고, 그래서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의 피가 존귀 여김 받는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죽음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이에요. 이상한, 왜 근데 여기서 왜 갑자기 그 표현이 나오지? 조금만 더 보시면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왕에게 예물 드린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사람들이 항상 그 왕을 위해 기도하고 왕을 찬송한다. 왕이 찬송받아? 하나님의 영광 가르치는 거 아닌가? 약간 의심스러운 생각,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부터 보면요, 분명하게 드러나게 돼요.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산 꼭대기는 곡식이 풍성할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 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이건 정말 온 세상이 풍요로움으로 가득 찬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17절입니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영구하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사람 왕에게 영구하다라고 표현하는 건 좀 뭔가 이상해요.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해와 같다? 해와 같이 빛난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해와 같이 빛나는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사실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여주는 그런 얘기예요. 즉 이 시는 솔로몬을 축복하고 솔로몬을 위한 기도의 시임과 동시에 이 시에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축복의 비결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가난한 자들을 돕고 정의로운 판단을 내리는 거, 이거 정말 축복의 비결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살 때에 가난한 자를 돕고 정의롭게 판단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 뭐예요? 메시아가 우리를 의롭게 판단하실 거라는 거지요. 우리의 가난한 자, 연약한 자, 힘든 자, 쓰러져가는 자들을 건지실 것이라는 예언인 거지요. 그래서 그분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분 통치 아래 땅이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으로 인해서 행복한 삶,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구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할 것이고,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솔로몬이 아무리 뛰어난 왕이었지만 어떻게 모든 민족이 그를 복되다 할 수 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 물론 주변 민족들이 다 솔로몬도 복되다 했었지만 이거는 솔로몬에 대한 그 기도의 시편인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시편인 거예요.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십니다. 단순히 가난한 자를 돌보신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연약함을 다 돌보시는 거예요. 묶인 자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억눌린 자를 해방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 어려워하는 것, 우리의 고민, 근심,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건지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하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고 우리에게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약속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정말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다시 새기고 예수님께 순종하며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행복한 삶, 축복된 삶, 우리의 힘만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삶, 풍요로운 삶, 그리고 주께서 나를 건지시는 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이 또 다른 사람을 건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되셔서 우리의 위로자 인도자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 우리의 가난한 자들, 불쌍한 자들, 힘없는 자들, 박해받는 자들, 억눌린 자들, 그 모두를 구원하시며 주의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풍성한 것들을 채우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기에 우리가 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우리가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실천하고 많은 사람에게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